네, 저희 소희 배우 먼저 인사 부탁드립니다.
안녕하세요. 스위치에서 로이 역을 맡은 박소희입니다. 저희 영화 재미있게 보셨죠? <laughs> 재미있게 보셨으면은 다음에 또 와주시고 좀 소문 좀 많이 내주세요. <laughs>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감사합니다.
아, 네. 주말 저녁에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소희가 얘기한 것처럼 소문 많이 많이 내서 스위치 안 본 사람 없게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스위치에서 로하 역을 맡은 김준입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저희 좀 도와주십시오. 도와주십시오.
안녕하세요, 권상우입니다. 네. 우리 영화 수요일 날 개봉해서 이제 첫 번째 주말을 맞이했는데요. 어떻게 다 재밌게 보셨습니까? 네, 부모님과도 함께 볼 수 있는 영화고 자녀분과도 함께 볼 수 있고 친구 연인들 다 같이 볼 수 있는 가족 영화니까요. 주변에 소문 좀 정말 많이 내주세요. 저희가 정말 좋은 평을 나름 많이 받고 있는데 이게 센 영화들이 많아서 극장이 많이 안 열립니다. 여러분들이 입소문 많이 내주셔야 주말에도 극장이 더 많이 열리고 좋은 환경이 될 것 같습니다. 인스타그램에도 인스타그램 맞죠? 제 인스타그램 안 해가지고 <laughs> 거기다가도 좀 많이 좀 글 좀 남겨주시고요. 주변 친한 분들한테도 저희 스위치 꼭 이렇게 깨끗하고 참 사랑스러운 영화 많이 볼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영화 스위치를 연출한 마대윤입니다. 네. 새해 첫 한국 영화 저희 스위치 선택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재미있게 보셨다면 주위에 홍보 입소문 많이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저희가 작은 선물 준비했는데요. 그 스위치 배우분들의 이미지가 담긴 키링 준비했습니다. 감독님과 배우분들이 직접 선물 드릴게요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저희 그러면 이제 인사드리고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. 차렷 경례 감사합니다.